그래서 이거는 진짜 많이 이제 추천을 많이 받았어요. 이게 뭐 게임 추천에 한 5개는 올라왔더라. 그래서 이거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아니 게임을 만들었더니 영화를 만들었어! 아니, 어? Five Night. 야, 걱정되는데? 콜 쩔어. 대단한데? 인디 크로스입니다. 컵헤드 백은 좀 어려워졌다고요? 걱정되는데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 뭐. 그치? 어떻게든 되겠지 뭐. 인디 크로스입니다. 이거 저번에 했을 때 진짜 신나게 재밌게 했거든요. 이거 저번 거, 뭐야 이거? Left attack? Right attack 뭐야 이거? 공격이 있어? 이게 뭐야? 왜 공격이 있어? 미친. 다치도 있고 미친. 돌았네요. 저번에 했을 때는 그 샌즈 그리고 컵헤드 그리고 이제 우리 밴디 이렇게 3명 있었는데 아까 애니메이션 트레일러 같은 거 봤을 때는 뭔가 더 있던 것 같은데요? Friday Nights, 어? 우리 Friday Nights, Friday Nights? 아닌데 Five Nights at Funkin' 아닌데 Five Nights at Freddy's 그것도 있던 것 같은데 기대가 됩니다. 이것도 스토리가 있나? 오, 아프다.
Now if I were a crazy portal opening, where would I be? Well, it's no portal, but looks like I found the screw loose.
이것도 대박인 게
Hey, Buster, you got a lot of knife messing with our land. What say we settle this here and now?
이거 더빙 진짜 잘 됐. 야, 이거 팬이 만든 거예요? 진짜로? 이거 팬게임 맞아? 목소리가 너무 비슷한데? 이게 왜냐면 이게 처음 나왔을 때 인디크로스가 처음 나왔을 땐 팔로우 감사합니다. 그 넷플릭스 쇼가 안 나왔었어. 원래 이제 그 요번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넷플릭스에서 그 컵헤드 쇼라고 나왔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나오는 더빙 목소리가 요번 게임에 나오는 목소리랑 진짜 비슷한데? 거의 똑같은데? 어떻게 더빙한 거지? 가져왔나? 애니에서? 아무튼 그 쇼 재밌습니다. 넷플릭스에서 한번 봐봐요. 이 노래 만든 사람, 마이크 제너가 우리가 잘 아는 사르벤츠 모드의 모든 노래 작곡을 담당했습니다. 아, 작곡자구나. 어쩐지 사르브랑 목소리가 비슷비슷하더라. 아, 진짜 노래가 좋은 게 컵헤드가 되게 이제 그때 그 시절이거든요. 스윙 노래 시절이야. 그때 나올 것 같은 뭐 그런 이제 만화들. 미키마우스 이제 초대 미키마우스 있잖아요. 그때 시절의 만화풍을 정말 잘 따온 게임이거든요. 더빙 겁나 잘하는 사람이 했다고? 와, 이 게임은 뭐 거의 정식 게임이라 해도 솔직히 믿겠는데? 진짜 잘 만들어가지고. 대박 사건. 대박 사건.
Oh, blast! This is gonna be tougher than I thought.
오! 2편 있어.
Looks like I'm gonna have to double down.
Hey, do you need any help, Cuphead?
어, 친구 왔어!
Nah, I got this, bro. Go see if you can find Miss Chalice Lady for us, yeah?
You got it, but please, Cuphead, no more violence. I'll be back before you even know it.
야, 남친 화난 것 같은데? 남친 괜찮아?
Hopefully not too soon. He doesn't do well with damage. Now, where were we? Oh yeah, let's double down!
아, 뭔가 skip됐어? Oh no. 뭐요? When Cuphead starts shooting blue bullets, you need to interrupt them by attacking back. 그러니까 얘가 쏠 때 나는 shift를 눌러야 된다. 그리고 얘가 근데 parry note가 뭐지? 그래서 공격이 shift. Parry note가 뭐지 근데? Parry note가 뭔지 모르겠네. 이거 shift가 조금 난 멀어가지고 key binding을 조금 바꿀 필요가 있을 수도. 이 parry note가 나온다면 shift를 눌러놨는데 얘가 공격할 땐 나도 공격하라는 거래. 근데 그게 이해가 잘 안 가네요. 어! 저건가? 뭔가 카드가 뜨고 공격했어요. Gimmick은 gimmick이에요. 거의 100% gimmick인데. 어! 아파! 그만 쏴, 이 미친놈!
컵헤드 원본 게 많이 봤어요. 이거 중윤 스크린도 진짜 고퀄이다. 여기서 난 너보다 10배나 큰 괴물들이랑 싸웠다고 하면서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카드가 안 모여서 그럼. 아, 카드가 모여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공격 타이밍을 하나 얻는 거다. 이런 식으로. 그럼 그걸 킵하고 얘가 공격할 때 써야 된다. 아, 오케이, 알았어. 지금이야! 그만 쏴, 이 미친놈아! 하면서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쏘지마! 이해했어, 이해했어. 역시 사람은 일단은 한번 좀 해봐야지 적응의 동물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하나 모았어요? 근데 피하는 것도 나온다는데 그건 좀 걱정된다. 컵헤드 게임도 카드로 필살기했어요. 아, 그만 쏴! 멈춰! <laughs> 이런 따발총 같은. 근데 저거 이거 하나씩 하나 놓치면 죽을 수도 있겠다. 그거 데미지가 생각보다 높아가지고 컵헤드도 꼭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쉽다. 안 쏘네? 안 들어? 그러니까 손가락 총 몸써 진짜. 근데 매번 느끼는 건데 얘가 컵헤드 넘어지면 저기 있는 우유 같은 게 쓰러지면 뇌수 아닙니다. 컵헤드 원작 게임이 도박이랑 연관이 깊어서 주사위나 카드 관련 요소가 많이 나옴. 도박이랑 연관이 있었구나, 컵헤드가. 야, 하나 때려도 돼? 때려. 야! <laughs> 이제 곧 그거 나오겠는데? 한방 패턴? 아니 미친놈이. 뭐야? 사탄인가?
Ah, not to this! Ah, what did my brother say?
Now remember, bro, no more violence.
자, 싸우지 마! 라고 했어.
Unless it's a boy with a red cap, blue hair, and white shirt. Then go freaking wild.
Oh yeah, good old reliable Mugman. All right, kid, you asked for this. Time to go full triple down on your ass.
<laughs> 자, 스토리를 잠깐 설명, 다치도 해야 되네요. 스토리를 잠깐 설명드리자면, 얘 동생이, 야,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싸우지 마. 하지만 만약에, 저기 파랑 머리에다가 뭐 파랑 바지랑 그런 옷을 입고 있으면, 미친놈이! <laughs> 그러면 싸워도 된다! 뭐 이제 이런 얘기를 나와가지고 이제 얘가 나와 싸는 건데, 물론 이제 동생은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죠. 언제야? 근데 다찌가 언제 해야 되는 거지? 다찌 타이밍이 언제지? 그냥 보자마자 그냥 눈대충을 해야 되나? 피했어 일단. 3패 노래 멜로디 약간 조조 느낌. 그러네요. 야, 컵헤드 아이콘 봐봐. 많이 화는 것 같아. 그만! 어? 야! 어? 잠깐만, 잠깐만. 이해가 안 가요. 초록총 쏠 때는 쏘면 안 됨? 아니 그걸 내가, 아니 그래요, 알겠습니다. 아다다다다 아파. 아, 아파 아파. 멈춰 이 미친. 이런 식으로. 야, 곧 나올 것 같은데 필살기 한 번 더 뻥 벌써 할 것 같은데? 지금이다. 하! 역시. 그만! 아, 재밌다. 게임 진짜 잘 라고 하자마자 필살기를 쏘네요. 눈을 흘리게 하고 공기의 흐름을 느껴라. 그만! 지금이야! 나이스! 조금 보이네요. 조금 보이네요. 좀 중간에 눈을 넣어야 돼. 안 쏘나? 쏠 것 같았는데? 어! 미친놈아! 이거 또 what the fucking what the shit is. 지금 피하고 그 다음에 뭔가 했어. 잘 봐봐. 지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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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이야? 빨리 힐링. 힐링이 안 돼. 힐링이 안 돼. 어! 이 엄마다 눌렀다고 눌렀다고 이 새끼야.
저 별이 실제로도 게임에서 데미지 낮은 총알이고 파란 게 무난한 게 기본 총알, 페리노트 4개 장풍이 기본 총알. 빠라빙 빠라붕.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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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뿅뿅뿅뿅뿅뿅뿅뿅 쏘고. 좋았어. 잘 보고 피하고. 그랬어? 그랬군? 그렇구나. 맞고 잘 보고 이제 이 새끼가, 아 죄송합니다. 또 온다. 피하고 한번 이걸, 야 화면을 안 보여줘 미친놈이. 화면을 안 보여줘. 못됐다. 잘 봐. 아, 별똥별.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 저건 그냥 쐈어. 저 새끼 그냥 쐈어. 아니야, 나는 근데 나는 얘를 지키고 싶어서 업적을 위해서 한 겁니다. 눈이 아프기 시작했어. 안돼, 조심해. 야, 이때 이거 사프리 중에. 사프리 중에. 지금이야! 낙아웃! 너 네 동생을 죽였어, 이 미친 살인자야. 쏘지 마, 이 미친. 더스트 테일 컵헤드. 그만 좀 따발 물총같이. 야, 이것도 뭔가 쏠 것 같지 않아? 지금이야! 새끼야. <laughs> 후. 미친! 아니! <laughs> 진짜 저런 공격이 있어? 상상치도 못한 하도겐!
쏘지마! 쏘지 마요. 여친 나와봐. 어? 다른 데로 가버린 거야? 오, 포탈로 또 다른 데로 타고 갔네요. 살았다, 살았다. 아, 그냥 진짜 나는 그냥 어쩌다가 온 것뿐이야, 진짜. 어쩌다가 온 것뿐인데 진짜 너무한다. 오, 사탄! 사탄 hi. 얘가 요번에 얘가 밴디 뭐 거의 맨보스급으로 나오는 걸 알고 있는데? 어? 야, 대체 야, 앞을 보고 다녀 이 새끼야! <laughs> 아, 앞 좀 보고 다녀 이 새끼야! <laughs> 이건 그냥 레알 눈대중으로 표현한 건데? 그냥 어? 미네요? 이게 쉬는 타임이라고요? 저건 즉사겠지? 나 눌렀는데? 나 눌렀는데? 저 황금 검정색 키는 뭐지? 즉사할 것 같긴 한데? 누르면 아플 것 같은데? 설마 막 지금 나오진 앞에서 나오는구나. 피하고요. 밴디 공격도 해야 된다고. 피하고요. 피하고요. 쟤는 그래도 좀 잘 보인다, 피하는 게. 아, 피해야 된다 게 잘 보여가지고 그거는 좀 씨빠! 죄송합니다. <laughs> 나올 것 같은데 악마? 지금이야. 어우, Jesus almighty. 도트 데미지가 아니라 폭발 데미지구나. 그래, 이해하면 됐어. 저 악마 친구는 대체 뭐야? 분바도 아니고 몸통 박치기로 공격하네. 무서워. 공포야, 공포.
오! 오! <laughs> 그럴 수 있어요, 얘야?
Getting freaky on a Friday night, yeah. Getting freaky on a Friday night, yeah.